와, 노랑노랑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 바람도 시원하고, 야, 진짜 가을이 왔다.
또 개굴개굴 소리 들려?
어, 그러네. 풀벌레 소리도 들리고.
와,
야, 진짜 가을은 가을이다.
예쁘다잉.
그러니까.
어?
와.
근데 여기 그 물축제인가?
응.
장흥 물축제 거기 열린 데 아니에요?
맞아. 이번 여름에 열렸었고, 또 여기가 요새 엠지들의 핫플이래, 핫플.
아, 예쁘긴 한데 왜 하필이에요?
응. 어, 여기가 이제 연인들이나 또 친구들끼리 와가지고 사진 찍은 다음에 자기 개인 에스엔에스에다 올리는 거 있지. 그게 그렇게 유행이래.
그렇겠다.
음?
그러면 이참에 나 팔로우 좀 누르게 사진 좀 찍어줄래요?
아이, 그럼. 바로 찍어줄게. 자, 하나, 둘, 셋. 자, 더 발랄하게 하나, 둘, 셋. 좀 더 상큼하게, 깜찍하게. 네. 야, 어때? 잘 나왔지? 잘 나왔지?
어!
어때? 잘 나왔지? 왜?
이거 최선이에요?
어, 이 정도면 잘 나왔잖아, 왜?
그래도 여기 옆에 그 시장이 또 핫플이라고 하니까 거기서 한번 재도전 기회를 줄게요. 알겠죠? 두고 봅니다.
아, 이 정도면 잘 나온 것 같은데?
두고 봐요.
아, 봐봐. 내가 이거 잘 찍어줄게. 아니, 이 정도면 괜찮잖아.
저희 정남진 장흥 토요시장은 전국 최초로 토요시장이라는 브랜드를 가진 시장입니다. 오 일째가 시작이 되면서 토요일, 일요일 유동인구가 많기 때문에 토요시장이라는 명칭으로 지금 이름을 가지고 있고요. 전국에서 많이 모여드시는 분들이 삼합 먹으러 많이 오시고, 장흥 표고버섯, 득량만에서 나오는 낙지, 쭈꾸미, 그리고 키조개, 이렇게 싱싱한 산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장흥 토요시장으로 많이 오세요.
와, 이게 어머니들이 다 텃밭에서 직접 기르셨나봐.
그러게.
어.
종류도 진짜 많고 또 신선하게 보인다.
야.
어?
어.
넌 오늘도 예쁘다.
아, 그러네?
어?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혹시 저를 위해서 좀 준비해 주신 건가요?
어?
아, 왜?
또 그럴 수도 있고요. 근데 또 이쁜 게 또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뭐요? 저보다 예쁜 거 잘 없을 텐데.
건강이 이쁜 표고버섯.
어?
네.
아, 이쁘게
아,
네.
생겼네. 야.
뭐야.
이게 더 이쁘다.
아, 다시, 다시 대봐요.
<laughs>
다시 대봐요. 다시 대봐요.
어, 누가 봐도 이게 더 버섯이 더 이쁘지 않아요?
제가 더 예쁘지 않아요?
저는 표고 장사라서 표고가 더 이쁩니다.
아, 아.
죄송하지만.
아, 죄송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봐도 표고가 더 예뻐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 사장님이 예쁘다고 하시는 이 표고, 뭐가 좋은데요?
네. 일단 건강식품입니다.
음.
건강에는 최고죠. 그리고 장흥에서 표고가 특산물인데 등장만 해안에 접해 있고 바로 뒤에는 산이 있고 해풍하고 육풍이 번갈아 보니까 육질이 굉장히 단단하고 품질도 굉장히 좋게 나옵니다.
아. 어. 아.
이게 가을에 십일월, 십이월 달 되면 표고 만져보시면 굉장히 단단하게 나와요. 고기보다 더 단단해요.
아.
이 쪼개짐이 육질이라 하거든요.
아.
예, 이 쪼개짐이.
오.
소리 들리시죠? 소리.
네.
예.
뻑뻑.
오.
이게 더 단단할수록 입의 향이라든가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음. 그럼 한번 먹어봐도 돼요?
아, 드셔봐도 됩니다.
오.
생인데 알러지 없으시죠?
아, 예, 저 다 잘 먹어요.
예. 먹는 어때요?
음.
와, 굉장히 그 뽀드득 뽀드득 하면서 식감이 되게 좋은데요?
아, 예.
음.
육질이 뭔지 알 것 같아요.
음.
이해하시겠어요?
네.
그 육질이 그 육질입니다.
그리고 또 향이 확실히
맞아, 향이.
예.
다르네요.
고기하면 동물성 단백질이라는데 표고는 식물성 단백질이 많아요. 그래서 육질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죠.
아. 그리고 또 옛날에 맨날 고기 먹을 때 이렇게 막, 네, 네, 이렇게 뒤집어서, 예, 예.
예. 뒤집어서 소, 소금 넣어가지고, 오, 먹을 줄 아네.
그쵸?
원래 오리지널이 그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래,
예.
아.
이 국물이 엑기스다 이러면서.
맞아요, 맞아요. 여기 뽀글뽀글뽀글뽀글 이렇게 막 국물 나오고.
예. <laughs>
먹자랄, 먹자랄.
와, 먹을 줄 압니다. 예.
<laughs>
그래서 이쁘구나.
맞아.
이쁜
아, 표,
어.
표고를 많이 먹어서 이쁘구나.
아, 그랬구나.
<laughs>
그런 좀 매력 있어요.
아, 우리 엄마가 또 이유식에 또 표고를 많이 넣으셨나 봐요.
분명히 넣으셨을 거예요.
아, 그렇구나.
예. 알게 모르게 넣으셨을 겁니다.
오빠 좀 덜 넣었나 보다.
또 지금 우리 엄마 욕하는 거야?
<laughs> 타켓이 이쪽으로.
<laughs> 우리 엄마도 많이 넣었어, 표고.
<laughs>
<laughs>
아, 예.
보실까요?
어딨죠?
표고 분말.
아.
분말?
분말은 천연조미료로 표고 자체가 감칠맛이 많이 나요.
아, 가루로.
분말, 예, 가루
오.
국물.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예, 국물에 때는 국물.
진짜 맛있어, 이거. 아.
요건 다시팩.
다시 빼.
예, 음, 다시팩은 멸치, 표고, 다시마, 새우를 번거롭지 않게 하나의 팩으로 담아서,
아, 또 팩이 있구나.
음.
예, 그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 좋다.
와.
생표고를 말리면 비타민 D가 한 열 배 이상 많아지죠.
네. 뭐보다 열 배가 더 많아지는 거예요?
햇빛.
생표고에 있을 때보다.
아, 말리면?
예, 생표고에 있을 때. 예.
오.
오.
이쪽에 이쁘게 싸는 걸로 담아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꾸며서 이렇게?
예.
오.
특별히 직접 담아드릴게요.
네.
네.
그게 제일 이쁜 거예요?
뭐, 골라보십시오.
<laughs>
어,
깐깐하시구만. 예.
그러니까 약간.
하나 골라보십시오.
아, 저는
갈라진 게 상품 가치가 더 많습니다. 근데 날씨가 더워서 지금 밋밋하게 나오는데 좀 더 추워지면 많이 갈라져서 나올 거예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예, 이게 팁.
아, 이 갈라져야.
네, 기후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럼 이게 많이 갈라졌네. 갈라진 표고가 좋대요. 갈라진 표고. <laughs>
여러분 더 드릴게요.
우와, 감사합니다.
예.
아유, 이 전국 전통시장에 사용할 수 있는 온누리 상품권 결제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
어머.
어? 이거 뭐예요?
이거 키조개.
키조개요?
예.
정말 오동통하다.
예, 요 키조개는 원래 그 소고기하고 삼합해서 먹어.
네. 아,
어, 키조개 또 저 소고기,
아, 삼합. 네.
소고기,
소고기 하나.
예, 표고버섯, 표고버섯.
표고버섯.
또 저거 사왔잖아요.
어, 예.
싸먹으려고. 에이, 또, 예.
<laughs> 그래서 삼합으로 해서 먹으면 저기 저 명물이요. 통차으로.
오, 근데 키조개 저는 그냥 올라간 것만 봐서 그런지
음.
음.
이렇게 두툼한지 몰랐어요.
어, 이것을 원래 이제 이렇게 큰 걸 이렇게 썰거든.
예, 예.
아, 네네네네네.
그럴 때 몇 점이 나와? 하나 썰면은.
한 몇 점 나올까요?
몇 점 나오자 있어. 이거 얇게 썰면 더 나오고, 아이고 두껍게 썰면 덜 나오고. 어,
에.
오,
이제 또 내가 손질을 해줘. 먹을, 먹을 수 있는 것만.
아,
버리는 것은 창자 있거든요.
아, 창자.
예.
버리는 것은 이걸 창자를 버리고, 이 꼭지도 먹고, 이 날가지도 먹어.
어.
그냥 이런 것은 손질해서 드려, 사면은.
아, 그 더, 어, 그럼 어머니가 이렇게 손질해 주시면 진짜 편하겠다. 그쵸?
그래야지 해서 드리지요. 그래서 못 먹는 부위는 이러고 띄거든.
오.
예, 요거 이 뿌리야, 뿌리.
아, 아, 뿌리.
뿌리.
이 키조개 뿌리.
야,
어머,
아침에, 예.
싱싱하다.
그러고 요거 먹는 거이고, 요거 꼭지.
뭔데요?
꼭지.
예, 이건 맛있어.
꼭지. 어?
그러면 이제 이거는 관자, 먹는 거.
관자.
그러면 또 이건 날가지 이것도 먹어. 근데 요거는 못 먹어.
오, 아,
창자.
창자.
요거는 어, 창자. 예, 이제 이것은 이것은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썰어.
네.
이렇게, 이렇게, 어, 이렇게, 예, 이렇게.
오, 살살살살.
이것을 이렇게 썰면 뻗셔서 못 먹어. 뻗셔.
아.
예, 이렇게 썰면은 이것이 부드럽고 맛있어.
네. 그렇구나.
딱 맛있어 보인다.
예, 이렇게, 요, 이렇게, 이렇게 썰어 드리면 그렇게 해서 드세요.
네, 와.
네.
맛있게 드세요. 예, 가지고 가셔서.
아유, 어머니 이렇게 잘해주셔가지고 저 이거 맛있게 구워 먹을게요.
예, 예.
뭐야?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이게 지금 뭐예요, 이게?
아, 이거 소갈비입니다.
아니, 갈비는 알겠는데요. 장흥에 소가 그렇게 많다던데 진짜 그렇게 많아요?
엄청 많습니다.
얼마나요?
아마 여기 인구는 어, 발바닥도 못 미칠걸요.
아, 소가 사람보다 많아요?
와, 와, 그래서 이렇게 가게가 많나?
<laughs> 대단하다. 어, 그러니까 그럼 그만큼 또 싱싱하고 좋은 소들도 많겠네요?
아유, 그럼요.
아,
사람들마다 이 소고기를 좋아하는 부위가 다 다르더라고요.
아유, 그러죠.
혹시 사장님께서는 어떤 부위를 제일 좋아하시나요?
아, 저는 등심을 제일 좋아합니다.
등심을 제일 좋아하나요?
사장님 빅.
아, 그럼 저희가 하나 먹을 거거든요?
<laughs>
예, 예.
등심으로 이렇게 하면 맛있나요?
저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최고구나.
아, 또 사장님 픽 등심.
어, 그러면 등심으로 사고 싶은데?
다음 계산은 온누리 상품권으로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장흥은 소고기가 자랑할 게 없어요. 그냥 오셔서 직접 느끼시면 됩니다.
오.
예.
Oh, yeah, yeah. Uh, come on. Yeah. This is more than the typical kind of thing. Felt the Jones.
어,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감사합니다.
와, 이게 너무 귀여운데 자주 이렇게 장 보러 오시나요?
<laughs> 네, 한 번씩 토요일마다 자주 나와요. 예, 예.
아, 시장 자주 이용하시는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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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아이랑 여기 오면서 오늘 뭐 장 보셨나요?
부각이요. 부각이랑 그다음에 저기 <laughs> 있는 김.
오.
김.
예. 여기가 장흥이 유명해가지고 김 먹어보니까 맛있더라고요.
어, 근데
네.
애기 몇 살이에요?
딱자.
아, 세 살이요.
세 살?
네.
아, 한창 이쁠 나이네.
네.
<laughs>
윈도.
안녕. 안녕 해봐.
안녕.
이모 안녕.
아, 너무 이쁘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를 딱 찾아오신 거 보면은 어, 뭔가 여기에서만 난 특별한 뭔가가 있어서 온 것 같은데?
네. 네. 음. 아, 여기 토요, 여기 장흥에 소고기 유명해가지고 가을소가 조금 맛있잖아요.
네.
그래서 날씨가 조금 쌀쌀해지려고 하니까 한번 와봤어요.
아, 진짜 소고기가 많긴 하더라고요.
네. 네. 여기에서 사서 그 음식점에서 들어가서 먹어요.
네.
아, 사서 이렇게 먹을 수도 있나?
네.
너무 좋네요.
네.
아, 이제 고스톱 퀴즈라고 이 시장에 관련된 또 이 제철에 관련된 질문들을 하는 퀴즈가 있는데요.
예. 네. 네. 네.
한번 참여해 보시겠어요?
아, 네. 한번 해볼게요. <laughs>
<laughs> 네.
자, 일 단계 퀴즈입니다.
예. 네.
네, 당근으로.
다음 중 장흥에서 열리는 축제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예.
<laughs> 일 번 제암산 철축제,
예.
이 번 천관산 억새제, 삼 번 불갑산 상사화 축제.
예. 삼 번이요.
삼 번.
예.
어, 상사화 축제 아니에요?
음. 영광 아니에요?
어?
상사화?
우와, 이렇게 자신 있게 대답하시고 정답 맞나요?
음. 음.
삼 번 정답입니다.
삼 번? 와!
와, 엄마 맞췄다.
예술아!
네, 방금 말씀하신 불갑산 상사화 축제는 영광군 불갑사 관광지에서 개최되는 축제입니다.
네. 예.
이 기세를 몰아서 이 단계 퀴즈도 한번 도전해 보실까요?
어, 예. 네. 아, 그래요?
도전해보시겠습니까?
예. 고!
고!
네.
자, 두 번째 퀴즈는 이제 해산물 카드로 진행됩니다.
네. 네.
하나만 골라주시겠어요?
아, 가재요.
가재.
바닷가재. 예.
가재.
오, 가재. 이번에는 사진 퀴즈인데요.
예. 예.
장흥 구미 중 하나인 이 음식은 무엇일까요?
네. 어, 이거 아니에요, 이거?
뭔가요?
부각? 부각 아니에요, 부각?
이거?
아닌가?
근데 뭔가 부각에 비해서는 좀 윤기가 흐르는 것 같죠?
어, 이거 야, 약간, 약간 그 물미역 같은 막 그런 느낌. <laughs>
뭘까요? <laughs> 어, 저를 옆에서 툭 치시는데.
힌트, 힌트.
아, 혜빈 씨 힌트.
힌트 주세요, 힌트.
겨울에 많이 나와서 굴하고 같이 넣어서 끓여 먹으면 맛있어요.
네. 아, 아, 매생이?
오, 매생이?
<laughs> 매생이 아니에요?
매생이?
자신 있게 한번.
자신 있게 말씀해 주세요. 자신 있게.
아, 자신 없는데 <laughs> 매생이에요, 매생이.
매생이.
네.
매생이. 장흥 구미 중 하나인 이 음식!
뭐야 이거요?
매생이
매생이? 매생이 매생이?
맞습니다. 매생이입니다. <laughs>
엄마 맞췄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
오, 벌었다, 벌었다.
<laughs> 아, 너무 축하드려요.
와, 정말 사람이 많은데 와, 관계가 어떻게 되시나요? 정말.
정교인 등반대에 왔어요.
오, 정말 등반도 하셨나요 그러면? 아, 어쩐지 다들 모자를 콕 눌러 쓰시고 선글라스도 멋지게 끼시고.
네네네.
뭐 어디 산 가셨나요?
억불산.
억불산. 어, 뭐 장흥이 억불산이 유명한가요?
네, 그 우드랜드랑 해서 같이 좋더라고. 편백숲이 좋아가지고.
아, 뭐, 아, 또 편백수 애들한테 좋잖아요. 또 피톤치드. 에.
네, 애기들이 지금 너무 귀엽게 있는데 오늘 또 장 보시러 오신 거잖아요. 뭐 사시려고 오셨나요?
여기 표고버섯이 유명하대요.
오, 역시 하나는 딱 사려고 오셨구나.
네.
고스톱 퀴즈를 하거든요. 여기서 퀴즈를 한번 맞추시면 상품권도 드리기 때문에 고 스톱! 고!
<laughs> 네.
와. 파프리카? 파프리카. 파프리카. 다음 중 오, 장흥 삼합에 들어가는 식재료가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
오, 맞출 수 있어, 맞출 수 있어.
자, 일 번 한우, 이 번 키조개, 삼 번 새송이 버섯.
하나, 둘, 셋.
삼 번! 어, 근데 어, 딸이 이 번이라 했는데.
얘가요?
네.
아빠한테 전화 와가지고.
삼 번, 삼 번. 삼 번이에요?
삼 번이에요? <laughs>
그러면 삼 번 정답인가요?
아, 다들 이렇게 만장일치를 해주셨으니까 정답입니다.
와!
우리 아까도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었죠?
맞아요. 표고버섯이죠.
맞아요. 장우 한우 삼합은 새송이 버섯이 아니라 표고버섯입니다.
게! 게 괜찮으세요, 어머니는?
네네.
친구들 다 개예요? 네.
네. 시월 이십오일은 이곳의 날이기도 합니다. 독섬 돌섬이라고도 불리며 울릉도에서 백길로 이백 리 정도 떨어져 있는 대한민국의 땅인데요.
울릉도 백길도 독도 독도네, 독도.
이 섬은 <laughs> 과연 무엇일까요?
독도, 독도, 독도. 일 번.
일 번. 또?
오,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백길 따라 이백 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이백 리. 아.
독도! 어,
네, 정답 일 번 독도 정답입니다. 네.
대박.
시월 이십오일은 이제 독도의 날인데요. 이제 고종 황제가 천구백 년 시월 이십오일을 이 독도를 대한제국 관할, 관할 구역에 포함하도록 명시해서 이제 그날이 독도의 날이라고 합니다.
와, 올랐다.
축하해요. <laughs>
오늘 여기 장흥에는 어떤 일로 오셨어요?
아, 저 처갓집 가는 길에 잠깐 들렸어요.
어? 처갓집이 장흥이신가 봐요.
완도예요.
아, 완도.
예.
오, 지금 어디서 오신 거예요?
부산에서 왔어요.
어머나.
부산? 야! 와!
또 우리 혜빈 씨가 부산 사람이거든요.
아,
야, 부산 아닙니까? <laughs> 근데 부산 분이시고 또 처가댁은 완도라고 하셨는데 어, 두 분 어떻게 만나게 되셨나요?
네네. 아, 학교 때, 대학교 때 만나게 됐어요.
씨씨?
씨씨는 아니고요.
씨씨는 아니고.
예, 예.
아, 아버님이 예쁘셔서 쫓아다닌.
예, 그렇습니다.
어, 처음 듣는 이야기는 아니잖아요, 그쵸?
어, 처음 듣는
아, 처음! 아, 아, 그런가요? 바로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무거나 원하는 거 골라주시면 돼요.
골라봐.
마늘.
마늘. 요즘 제철 맞은 굴은 카사노바도 즐겨 먹었다는 건강 먹거리인데요. 굴은 바다의 이것이라고도 불리곤 합니다. 과연 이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우유, 이 번 치즈, 삼 번 고기.
일 번.
일 번? 일 번 뭐였는데요?
우유?
우유?
우유.
치즈 할게요.
치즈 한다고요?
예, 예.
아니요.
어?
어, 아니라고, 아니라고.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유!
네, 굴은 바다의 이것. 일 번 우유.
와, 정답이네요.
정답입니다.
정남진 장흥 토요시장 많이 오세요.
정남진 장흥 토요시장 놀러오세요.
고기도 샀잖아.
그치?
이제 이걸 여기서 먹어볼 수 있다, 오빠. 빨리 와!
와, 내가 이것만 기다렸어, 이것만.
Let's go! 어머니, 삼합 주세요.
네, 삼아 왔습니다.
아, 맛있겠다.
와, 표고랑 관자랑 저희가 소고기를 사왔는데
간장.
네네.
어때요?
좀 잘 사왔죠?
오, 진짜 소고기 좋은 거 샀네요.
에, 또 이거 추천받아가지고, 에, 꽃등심을 하나 사왔어요.
선수네, 선수. 아우, 잘하셨어요.
아, 맛있게 먹으려고요.
<laughs>
네, 맛있게 드셔보세요.
와. 어머니, 저희가 이렇게 고기를 사왔는데 고기만 사오면 이렇게 삼합을 해주시나요?
예, 예. 여기, 여기는 시스템이 이, 그 식당에 마진을 없어요. 식육점에 직거래예요.
아, 직거래.
음.
예, 직거래 해가지고 저희 집에서는 이 세팅, 세팅값만 받는 거예요. 그렇게 막, 즉 말하자면 생선시장에 가면은 초장집들 있죠?
아. 네.
초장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냥 자리값만 받고 이렇게 한우를 신선하게 가지고 오면은 이제 바로 해주시는 거구나.
예, 예, 예. 그렇죠. 그래갖고
냄새부터 너무 좋다.
키조개.
버섯도.
표고버섯, 키조개가 장에 세 가지 특산품이에요.
네.
아,
그래서 그걸 합쳐서 장삼합이라고 이름 붙였어요.
어.
장흥삼합.
언제부터 이렇게 먹기 시작한 거예요, 삼합으로?
어, 뭐 내가 시작한 지는 지금 십, 한 오, 오 년 정도 돼요. 십오 년.
십오 년.
어.
어, 근데 내가 시작한 지는 이라는 말씀이 혹시 최초로 이 삼합을 만드신 부-, 장본인이신가요?
그렇죠.
어머나.
대박.
이거를 직접 도입하신 거예요?
예, 직접.
와, 요즘은 이 삼합하는 데가 참 많다고 들었는데 원조셨네요?
그렇죠. 제가 하고 나서 다 여기도 저기도 다 했어요.
네.
음.
이 깻잎에 간이 좀 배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대로 드셔도 이게 뭐 깻잎하고 이렇게 깻잎의 향하고 어우러져서 그 맛이 환상의 맛이 나와요.
어.
깻잎의 향, 그리고 또 육즙이 펑펑 터지고 키조개, 그리고 표고버섯이 마지막에 향긋해가지고 입안에서 풍미가 장난이 아닌데요?
키조개는 쫄깃하지, 소고기는 부드럽지, 버섯은 향긋하지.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와, 너무 맛있다. 음.
떠주세요. <laughs>
저도요. <laughs>
근데 이거 먹어보니까 진짜 신선하긴 하거든요, 지금?
그렇지.
이게 장흥이 이렇게 이 세 가지가 신선한 이유가 있을까요?
여기는 바다, 산, 산맥이 둘러싸여 있는 그 바다 그 천혜의 조건이 딱 갖춰 있는 거예요.
음.
장흥에서 나온 산물만 가지고 식당 운영을 해요. 전부 다 장흥, 장흥에서 나온 산물만 가지고 해요. 맛있게 드시고 다음에 또 친구들 많이 모시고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장흥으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삼합 잘 먹을게요.
키조개에서도 이렇게 물이 나와가지고 고기에 스며드니까 너무 촉촉하고 맛있고.
음, 그리고 깻잎이 같이 싸 먹으니까 좀 아삭하면서도 조, 관자는 또 쫄깃하고.
음. 전혀 질기지도 않고 부드러우니까 와, 이거 남녀노소 누구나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음.
너무 부드럽고 맛있으니까. 어.
고사리랑 이렇게 해서. 근데 고사리라 그런지 조금 더 쫄깃쫄깃한 게 더 살아있는 느낌?
문 딱 펼쳐서 먼저
헉, 오빠만의 삼합이네.
이건 이제 삼합을 넘어선 사합.
사합. 반찬들이 다양해서 그냥 취향껏 이렇게 먹을 수 있겠다.
그러니까.
맛있, 맛있을 것 같아.
음.
맛있을 것 같아.
깔끔함이 넘어오면서 자칫하면 느끼할 수 있는 걸 뒤에서 확 잡아주니까 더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 이거 한번 먹어봐, 이것도. 음.
좋아. 내가 원하는 재료 싸서 먹으니까 또 색다르다.
음. 음, 일단 취향껏 싸먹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응. 오빠, 이렇게 삼합도 먹었는데 그래서 정남진 장흥 토요시장의 품격은?
응? 응. 좋아.
좋아?
어, 좋아.
응. 왜?
표고버섯하고 소고기하고 이 키조개 관자.
응.
어찌 보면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이 세 가지 식재료가 함께 어우러져 가지고 지금 이렇게 우리가 맛있게 먹는 거잖아.
어.
그런데 이제 이걸 먹으러 오시는 관광객분들하고 또 상인분들도 이를 통해서 함께 조화를 이루지 않나.
오.
그래서 여기가 조화다.
조화다. 네, 이렇게 조화로운 정남진 장흥 토요시장으로 많이들 놀러오세요.
놀러 오세요.
고기 드시러 오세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Well, I gave you all my love and I gave you all my trust and I gave you everything that you need. But you only told me lies and you made me realize that, babe, you ain't no good for me. I can't be with you, you can't be true. And I know just what I got to do. Gonna hit the ground running, running, running just as fast as I can.